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은 그랜저IG 3.0 LPG 차량입니다. 판매 가격은 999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최초 등록은 2017년 7월달 최초 등록되어 있고요. 주행거리는 17만 킬로입니다. 차량 외관은 검정 색상이고 지금 사포 작업이 다 끝나서 현 상태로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랜저IG LPG 차량 앞좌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2열 시트 상태 깨끗하고요. 핸들에 보시면은 블루투스 있고 크루즈 컨트롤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주행거리 17만 킬로 주행했고요. 앞쪽 대시보드 깨끗하고 내비게이션 정품 들어가 있습니다. 양쪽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있고 핸들 열선 기능이 있고요. 미션은 오토 차량이고 이렇게 드라이브 모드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룸미러 달려 있고요. 2열 열선 시트 들어갑니다. 엔진룸 상태 깨끗하고 타이어 휠 상태고, 제 성능 점검표 보시면은 2017년 7월달 최초 등록이 주행거리 17만 킬로 주행했고요. 침수 화재 영업일이 없고 장기 렌트 이력 있는 차량이고, 사고 보시면은 운전석 앞펜더 교환 있고 본넷 이렇게 단손 판금 들어가 있습니다. 세부 상태 보시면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류 냉각수 누유 없고요. 변속기, 동력 전달장치, 조향장치, 제동장치, 전기장치는 다 양호한 차량입니다. 그랜저IG 3.0 LPG입니다. 판매 가격 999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차량은 수원 중고차 매매단지 오셔서 직접 실물 확인하시고 시승도 해보시고 구매 가능하고요. 할부하실 분은 할부도 가능하시고 혹시나 타시던 차 매도 시 최고가로 매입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관심 있는 분들은 구독이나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은 계속해서 새로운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저희 브라더티비가 직접 운영하는 직영 AS 센터입니다. 우리 고객님께서 차량을 최종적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이쪽으로 차를 가져와 가지고 지금 뭐 차가 지금 정비를 하고 있는 차들인데 엔진룸을 열어서 엔진룸 상태도 자 이렇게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드리고요. 차를 또 이렇게 차량을 리프트 띄워 가지고 하체라든가 부식이라든가 하체에 들어가는 그런 소모품 같은 거, 그런 것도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서 여기서 이제 아무 이상이 없을 때 우리 고객님들한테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브라더티비는 우리 고객님들에게 최선을 다해서 판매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역 센터까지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저희 믿고 차량을 구매하시면 최선을 다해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